이제 드림팀의 새로운 역사가 될 이 미터 팔십이 도전한다.
이 미터 팔십. 새로운 기록에 도전을 합니다. 준비, 출발! 좋아, 좋아, 좋아. 힘이 빠졌나요? 잘못 뒤졌어요.
지금 밟을 때 빵 소리가 나야 되는데 꿈을 딱 이렇게 나간다. 힘이 빠진다는 거죠.
다시 도전합니다. 준비,
밟는 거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. 밟는 거.
출발!
파이팅!
힘이 약해요. 힘이 빠졌어요.
두 번의 도전 모두 고배를 마신 상추. 과연 그는 드림팀의 새로운 기록 이 미터 팔십을 넘을 수 있을 것인가?
이 미터 팔십 마지막 시도. 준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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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쉽게도 이 미터 팔십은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. 여홍철 감독님 한번 도전 한번 해보실래요? 박수 한번 해주세요. 아, 예. 준비됐으면 손만 들어주십시오. 출발! 이 미터 팔십! 성공! 예! 와!